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오늘은 우리 시니어 여러분을 위해 코로나 관련 정보로 빠르게 준비했습니다. 몸에 이것이 보인다면, 몸에 이것이 생겼다면 오미크론 감염을 의심해봐야 한다고 합니다. 그동안 진행됐던 코로나 감염과는 아주 다른 특이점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만약 내 몸에 이것이 보인다면 오미크론 감염일 수도 있다고 하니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감염된 줄 모른 채 일상생활을 지속하다가 병증이 악화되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감염시키는 사례들도 있으니 미리미리 이런 증상을 확인해서 더 큰 문제가 되지 않도록 대비해야겠습니다. 오미크론 증상, 몸에 무엇이 보이는지 오늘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많은 댓글도 부탁드릴게요. 오미크론 증상에 대해 말씀드리기에 앞서 오늘 발표된 코로나 먹는 치료제 소식부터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십이일 들어온 따끈따끈한 소식인데요. 코로나 치료제로 드디어 먹는 치료제가 국내에 들어온다고 합니다. 화이자에서 만든 팍스로비드라는 치료제인데요. 이만 천 명분이 일월 십삼일에 들어와서 바로 다음 날인 십사일부터 투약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월 말까지 만 명분을 더 들여와서 계속해서 순차적으로 투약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정부는 총 몇 명분의 먹는 치료제 구매를 계약했을까요? 백만 사천 명분의 먹는 치료제를 계약했다고 하고요. 이게 다 화이자 제품은 아니고 화이자가 약 칠십육만 명분, 한국 엠에스디가 약 이십사만 명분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초기 물량에 한계가 있는 만큼 누구나 다 먹는 치료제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따라서 방역 당국에서는 먹는 치료제의 우선 투약 대상자를 선정했는데요. 먹는 치료제 우선 투약 대상자는 이렇습니다. 일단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또는 면역 저하자여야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증상 발현 후 오 일 이내에 경증, 중등증 환자여야 하며 재택치료를 받거나 생활치료센터에 입소한 분들이 대상이라고 합니다. 와, 조금 까다로운데요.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초기 도입 물량이 충분하지 않은 만큼 우선적으로 대상자를 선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연령대의 경우 육십오 세 이상의 연령으로 정하게 된 이유는 원래는 육십 세 이상도 검토를 했었다고 해요. 그런데 초기 물량이 이만 명분밖에 되지 않으니까 그 수량에 맞춰 육십오 세 이상으로 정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 치료제는 증상이 나타난 후 오 일 이내에 경증, 중등증 환자에게 투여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무증상자는 투약에서 제외된다고 합니다. 또한 중간에 증상이 나아지더라도 오 일 분량을 모두 복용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치료제 복용을 모두 마친 사람은 격리 해제가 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치료제를 모두 투약했다 하더라도 격리 기간은 현행대로 유지된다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약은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재택치료자의 경우 비대면 진료로 의사가 처방하면 의료기관은 담당 약국에 이메일, 팩스를 통해 처방전을 전달하고 보호자 또는 대리인이 약국에서 치료약을 받아서 전달해주면 된다고 하는데요. 만약 보호자나 대리인이 없을 경우 지자체나 약국을 통해 배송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시니어님들께서 궁금해하실 몸에 나타나는 오미크론 증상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영국 코로나십구 증상연구단체 조이에서 발표된 내용인데요. 참고로 영국은 현재 코로나 확진자의 구십 퍼센트가 오미크론에 감염된 상황이라고 합니다. 즉 영국에선 이미 오미크론이 우세종이라는 얘기죠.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우리 시니어 여러분들 몸에도 혹시 이런 것이 보이지는 않는지 지금부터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미크론 감염자들에게서 그동안의 코로나 환자들에게서는 보이지 않았던 아주 특이한 증상이 나타나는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많은 오미크론 감염자들의 피부에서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크게 세 가지 증상이 보인다고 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 피부 발진 증상이 보인다고 합니다. 땀띠처럼 울퉁불퉁한 모양이고 가려운 증상이 특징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손, 발, 팔꿈치에서 집중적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요즘 이유 없이 손, 발, 팔꿈치에 이런 발진이 나타난 분들이 계시다면 혹시 오미크론 증상일지도 모르니 꼭 코로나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바로 두드러기 증상입니다. 이것도 특징이 있는데요. 벌집 모양의 돌기가 튀어나온 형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발진 증상보다 더 빨리 나타나고 더 빨리 사라지는 특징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세 번째 증상은 바로 작은 돌기입니다. 동상에 걸렸을 때처럼 작은 돌기가 나타나는데 색은 붉은색 또는 자주색을 띠며 가렵지는 않지만 따가운 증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또한 일부 감염자들의 경우 다른 증상은 없으면서 이러한 피부 증상만 나타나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영국에선 오미크론 확진자의 이십 퍼센트가 이러한 피부 증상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피부 증상 외에 또 다른 특이 증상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보건부 브리핑에서 운벤 필레이 박사가 발표한 내용인데요. 오미크론의 한 가지 확실한 증상은 바로 밤에 흘리는 식은땀이라고 합니다.
영국의 아미르칸 박사도 같은 이야기를 했는데요. 야간에 침구와 옷이 흠뻑 젖을 정도로 땀을 흘리면 오미크론 확진 신호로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된다고 했습니다. 또한 미국 엠비씨 뉴스에서도 오미크론 감염자들에게서 야간 발한 증상이 나타난다고 했는데요. 요즘 들어 별다른 이유 없이 잘 때 이불이 젖을 정도로 식은땀이 난다면 오미크론 증상일 수도 있으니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현재 우리나라의 오미크론 상황은 어떨까요? 중앙방역대책본부에서는 우리나라에서도 일월 말이면 오미크론이 우세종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했는데요. 일주일 사이에 오미크론 감염자가 천 명이 더 늘어나는 등 급속도로 퍼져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속도가 델타보다 무려 두 배 이상 더 빠르다고 하는데요. 오미크론 감염자의 경우 무증상과 경증 환자가 주를 이루는 것으로 알려졌지만 위중증 환자로 발전한 사례 또한 두 명이 있다고 합니다. 또한 현재 우리나라 오미크론 감염자의 약 오십삼 퍼센트는 백신 이 차 접종 완료자이고요. 삼 차 접종 후 돌파 감염 사례는 약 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이러한 와중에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오미크론이 백신 미접종자에게는 치명적이라는 발표도 내놓았습니다. 고령자, 기저질환자, 그리고 미접종자의 경우 오미크론 감염 시 심각한 증상을 경험한다고 했는데요. 오미크론의 중증 및 사망 비율이 평균적으로 낮지만 그렇다고 해서 가벼운 질병이라는 뜻은 아니라는 점을 특히 강조했습니다. 이 점도 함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오미크론 증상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혹시라도 별다른 이유 없이 이런 증상을 보인다면 오미크론 감염일 수도 있으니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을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